예, 안녕하세요. 그래서 오랜만에 돌아온 이구나 이고요. 오랜만이네요, 개인적으로는. 어, 유튜브 영상이 지금 좀 올라갔을 테니까 여러분한테는 아니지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오랜만이란 것을 알려드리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할 것이 뭐냐? 어, 일단은 오늘은 엔더 유적 찾아볼 겁니다. 엔더 유적이래. 오늘 네더 유적인가? 한번 찾아볼 겁니다. 그 블레이즈 나오는 곳. 그러니까 바로 가시죠. 일단은 집을 짓는 거는 일단 컨텐츠를 생각, 생각하고 있는, 뭐 있는데 지금 그걸 하려면 일단 겉날개가 있어야 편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먼저 엔더 드래곤을 먼-, 엔더 드래곤을 먼저 잡아서 겉날개를 얻고 좀 더 아이템 수급이 좀 더 쉽게 하려고 일단은 드래곤을 먼저 잡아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저번에 까먹고 <laughs> 저번에 까먹고 흑요석을 안 캐왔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캐가러 가야 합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일단 집 한번 저기 또 가보죠. 음식이 많으니까 집에. 저번에 갔던 집은 아마도 아닐 거니, 아닐 것 같아요. 화살은 갖고 있고.
Oh no, why?
아, 안 돼. 어떻게 만들더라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냥 캐죠. 가서 감자를 먹고 지옥문을 최대 지으면 되지 않을까요? 저는 옵시디언으로 여기다가 하나
하나, 둘, 셋, 하. 하나, 둘, 셋, 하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정확, 정확하네요.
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모아서 한번 이제 가보려 하고요. 바로 어... Enter the Nether. 뭐야? 어? 뭐야? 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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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오. 뭐야? 오. 뭐야? 오, 깜짝이야. 뭐지? 피? 피? 살점.
무서워. 아, 진짜 너무 무서운데? A travel. 아, 어, 맞다. 와, 살벌하게 생겼는데? 맞다. 끔찍한 요새. 블루반. 섹텀 로케이터 컴패스? 뭐 없네. 원래 여기 딱 한번 여기 쪽에 블레이즈가 있었는데 저기 있잖아. 왜 지금까지 나한테 거짓말한 거야. 아무튼 다섯 개? 열 개만 구하고 한번 가봅시다. 아홉 개는 충분해. 간다 이제. 다신 보지 말자 얘들아. 진짜 너희 너무 싫다. 한번 overworld 한 번만 갔다 오자 우리. 와, 여긴 비가 오네요. 아, 디나 하트. 파인애플 파인애플. 어, 쟤네 둘 제란스 누구야? 갔다 와보죠. 갑시다. 이구나 다음 이야기. 구나는 여러 곳을 여행하며 어 죽고 어 몬스터도 만나고 어 아무튼 끝.